자, 안녕하세요. 예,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사십육 회 예, 세무정보처리 일 급 티에이티 일 급입니다. 예, 문제풀이 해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티에이티 일 급 동영상 풀이를 하는 문제는요. 어, 문제 일 번하고 예, 문제 삼 번은 예, 제외하고 예, 문제 이 번, 그 다음에 문제 사 번, 그 다음에 문제 오 번 요렇게 할 예정입니다. 자, 문제 삼 번 그 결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한번 문제를 봤을 때 결산 문제는 특히 뭐 딱, 뭐 딱히 뭐 해야 할 부분은 없지만 이번 문제 자체가 어, 퇴직급여, 예, 충당부채 그걸 하는 거기 때문에 예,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만약에 동영상 풀이가 필요하다고 예, 판단이 될 때, 예, 그때 한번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수행평가 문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조아전자는 전기 면도기 및 드라이기를 제조하여 판매하는 법인기업으로 회계기간은 제칠 기다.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하여 평가 문제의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티에이티 일 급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문제 이 번은 부가가치세 신고, 그 다음에 문제 사, 삼 번은 결산, 문제 사 번이 그 원천제세 나오는 그 급여, 그 다음에 연말정산, 그리고 각종 뭐 사업소득, 뭐 기타소득, 그 다음에 뭐 퇴직소득 뭐 등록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원천징수하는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거기까지가 예, 주식회사 조아전자까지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법인세가 넘어가면요, 회사 변경을 반드시 해줘야 돼요. 회사 코드가 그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일일사육은 실무 일 번에서 실무 사 번까지 해당하는 문제고요. 어, 오일사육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 그러니까 문제 오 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뭐 궁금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뭐 안 계실 수도 있어요. 이거를 왜 분리시키냐면은 법인 조정 같은 경우에는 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에 대해서 그 세무신고를 하다 보니까 앞부분에서 잘못된 게 있으면은 그 법인세까지도 상당한 영향이 가해져요. 그래서 어, 회사 자체를 예, 분리를 시키고 그거에 대해서 독립적으로 어, 채점을 하겠다라는 의미로 예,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이 번 자, 부가가치세 관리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관리는요, 세금계산서 발행하는 문제, 그 다음에 수정 세금계산서 발행하는 문제가 한 세트로 예, 출제가 됩니다. 티에이티 이 급에서는 각각 문제가 제출됐지만 티에이티 일 급에서는요, 어, 수정 전자세금계산서하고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발행 문제가 한 세트로 이제 발행 그 문제가 나오고요. 그리고 밑에 봤을 때는 기한 후 신고에 대해서 예, 부가가치세 신고에 대한 예, 문제가 예, 이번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총 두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뭐 문제 수가 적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요. 예, 그래서, 어, 상당한 숙련도가 예, 요구됐어, 요구될 수도 예, 있습니다. 자, 전자세금계산서, 수정세금계산서 발행입니다. 자, 일단 사월 삼십일에 봤을 때 현재 지금 전자세금계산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사월 삼십일에 입력을 했을 때 메인 매출 전표에 대해서 예, 한번 예, 보실 필요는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의 자료 설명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사월 삼십일 제품을 공급하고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다 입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뭐죠? 어, 판매했다 이 뜻이죠. 예, 당시에 사월 삼십일에 판매를 했는데 그러면은 왜 이걸 수정세금계산서를 해야 되는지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이 거래에 대해서 내국 신용장이 사후에 발급되어 영세율을 적용하려고 한다 입니다. 내국 신용장이라고 하면요, 자, 영세 매출이죠. 예. 자, 영세 매출인데 이 영세 매출이 그러니까 즉 사후에 개설되었다 라는 뜻이에요. 예, 다시 한번 더 적겠습니다. 사후 개설. 자, 그러면은 개설 일자는 언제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이고요. 개설은행은 국민은행 상섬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즉 서울에 저기 코엑스 쪽에 있는 삼성지점에 그 개설했다 뭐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내국 신용장을 개설했을 때, 그 내국 신용장 사후 개설했을 때는 내국 신용장에 대한 그 사후 개설일이 수정 세금계산서에 오월 십오일자로 사후 개설일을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수정 세금계산서 날짜는 최초에 발행된 사월 삼십일자로 하되 사후 개설일은 오월 십오일자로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라는 의미로 한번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클릭합니다. 자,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을 클릭을 하시면요, 사월 삼십일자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은 예, 방수면도기의 당시 백 개를 이십칠만 원에 예, 외상으로 지금 판매한 건데 오월 십오일 이후에 내국신용장이 사후 개설된 거죠. 예, 내국신용장이 사후 개설이 된 거기 때문에 바로 이 수정세금계산서를 예, 거쳐서 예, 해주셔야 합니다. 사유는 내국신용장에 대한 사후 개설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수정세금계산서 클릭. 자, 수정 사유는 여러 가지 사유가 많아요. 그래서 뭐 일 번부터 해서 육 번까지가 있는데 저희가 이 문제에서 해당하는 문제는 오 번에 해당하는 내국신용장 사후 개설에 거기에 클릭을 합니다. 자, 내국신용장 사후 개설에 클릭을 하시면요, 내국신용장 개설일을 작성해 줘야 돼요. 자, 개설일자 적혀 있죠? 예, 오월 십오일입니다. 예, 오늘 제가 녹화하는 날이 오월 십육일이니까 예, 그 전날이 예, 오월 십오일, 네, 스승의 날이죠. 예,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입니다. 자, 신고는 언제? 신고는 당연히 사월부터 부가가치세 일 기 확정이 신고 그 시작되니까 이천이십일 년 사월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확인 누르면요, 수정분에 대한 날짜는 저희가 어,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영세 같은 경우에는 내국신용장 사후 개설은 개설일은 오월 십오일로 되어 있지만 날짜 자체가 예, 사월 삼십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최초 발행된 어, 이 날짜로 예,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수량 백 개에 이십칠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두 장은 예, 수정이죠. 수정 플러스 금액을 마이너스 금액으로 해서 영 원으로 바꿔주고요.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확인 눌러줍니다. 자, 확인 눌러주면은 예, 최초 발행 한 장, 그 다음에 수정 세금계산서 두 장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평가 문제에 대한 문제에서 예, 수정 세금계산서를 발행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전자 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에서 어, 메뉴 발급에 전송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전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이에서 전자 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입니다. 자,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예, 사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조회를 해줍니다. 자, 조회를 해주면요, 이렇게 두 건이 뜨는데 이렇게 두 건에 예, 네모 체크를 해주고요. 이 네모 체크에 대해서 전자발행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전자발행에 예, 클릭을 하겠습니다. 전자발행을 클릭하시면은 로그인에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로그인에 확인을 눌렀으면은 반드시 수정 사유에 내국신용장 사후 개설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금액은 요렇게 마이너스 금액이죠. 예, 그게 첫 번째 장이고요. 자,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 예, 그 다음에 다음 장을 넘기시면은 전자 영세율 수정 세금계산서의 금액이 이천칠백만 원이 요렇게 두 장이 되어 있는지까지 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금계산서 발행 요청 건수 예, 두 건 중 두 건이 발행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부분, 예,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에 클릭을 합니다. 자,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에 클릭을 하시면요, 예, 로그인 예, 눌러주시고요. 로그인에 눌러서 예, 매출 조회 눌러줍니다. 자, 그 여기 두 장이 있으니까 반드시 두 장 다 발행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두 장 다 발행 체크. 자, 그러면은 위에 거, 두 번째 장 위에 거는 발행 누르면은 발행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장도 똑같이 발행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자, 그러고 나서 국세청 전송 결과에 매출조회에 클릭을 하시면은 전송 성공이 되어 있는지 요렇게 반드시 예, 확인을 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요거를 왜 두 번을 해야 하냐면은 전자발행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내부상 전자발행이라 가지고 프로그램 내부상에 되어 있는 부분은 국세청에 전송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자발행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를 통해서 외부에 그 국세청에 예, 전송까지 시켜주는 작업까지 해줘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발행을 해놓고 전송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서 그 미전송 가산세나 지연전송 가산세가 먹힐 수 있, 그 먹힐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요거를 꼭 실무하실 때 반드시 전송까지 되어 있는지 무조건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 다시 한 번 더 예, 사월 삼십일자로 보시면은 어, 전자발행 되어 있는지까지 요게 두 장을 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